그 재생불량성 빈혈에 대해서 좀 부연을 부탁드릴게요.
어, 말 그대로 피수, 피를 만드는 세포가 완전 불량해서 다 없다, 이제 이런 걸 의미하는 거고요.
네.
어, 아직 원인은 잘 모릅니다. 원인은 잘 모르는데 이 동양 쪽에 이 재생불량성 빈혈이 서양에 비해서 한 열 배 정도 많다, 이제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. 그래서 우리, 우리나라, 일본, 중국 이쪽이 특히 음, 이 재생불량성 빈혈은 호발 지역으로 돼 있어서 이쪽에 관련된 연구가 이제 이쪽 극동아시아 쪽에서 굉장히 많이 활발히 연구되고 있고요. 가령 이 혈액세포를 만드는 게 암으로 변형이 됐다 이러면 이 재생불량성 빈혈은 그런 혈액세포를 만드는 세포들이 어떤 원인에 의해서 숫자가 굉장히 부족하다 이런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원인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지만 이것도 역시 자가면역 체계 때문에 그런 것 같다라는 게 현재 일반적인 어떤 음, 병인으로 생각되고 있고요. 자기 세포를 자기 걸로 인식해서 공격하지 말아야 되는데 자기 피 만드는 세포를 자기 게 아닌 걸로 착각을 해서 자기 면역세포 이제 거꾸로 공격해서 생기는 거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. 가령 체르노빌 원전 사고나 일본의 히로시마나 나가사키의 원폭 투하 이후에 첫 번째로 원폭 되고 난 다음에 가장 많이 발병하는 게 재생불량성 빈혈입니다. 그러니까 피 만드는 세포가 방사능에 의해서 이제 다 제거되기 때문에. 그래서 그게 이제 회복되는데 상당히 시간이 걸리고요. 초기 한 오 년 동안은 재생불량성 빈혈 환자가 원폭 투하 이후에는 굉장히 많이 발병한 걸로 돼 있고, 오 년 지나면 결국 그 세포들을 복구하기 위해서 이제 계속 새로운 세포들이 만들어지고 죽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이러다 보니까 오 년 이후에는 이제 백혈병이 급속도로 증가한다, 이제 이렇게 알려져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암은 아닌 질환 중에서 극동아시아에서 상당히 문제가 되는 건 이제 재생불량성 빈혈입니다. 역시 치료 방법도 완전히 패턴은 다릅니다.
치료 방법이 패턴이 다르다.
이런 면역 억제제를 쓰는 겁니다.
그 자가면역 질환이 일반 기본적으로 좀 약을 거의 평생 먹어야 되는 질환이 많은데 이것도 역시 그런.
그렇죠. 응. 그렇죠. 일단은 면역 억제제를 먼저 쓰고요. 이렇게 면역 억제시키면 안 되는 건데 사실 혈액암 쪽에서는요.
음,
이 재생불량성 빈혈은 자가면역 그런 기전에 의해서 일부가 이제 진행되는 걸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어, 초기에는 이제 면역 억제제를 이제 많이 쓰고요.
네.
나이가 젊은 환자들, 오십 세 이하의 환자들은 그 대신 적극적으로 자기 피 만드는 세포가 부족하니까 그걸 보충하기 위해서 정상적인 사람의 피 만드는 세포를 이제 넣어서 이식을 해주자. 그래서 동종 이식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. 그래서 가령 나이가 오십 이하고 유전자가 맞는 형제나 또는 타인이 있을 때는 그때는 동종 조혈모세포 이식을 하는 게 치료의 첫 번째 순서입니다. 성공률은 상대적으로 암에 비해서, 혈액암에 비해서 굉장히 높고요. 재생불량성 빈혈 환자한테 동종 이식을 했을 때 저희 병원의 성공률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. 그래서 이건 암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재발 가능성이 적기 때문에 이식하고 나서도 그래서 성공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동종 이식이 가장 우선되는 이제 첫 번째 치료를 하고 있는 거예요.